안녕하세요. 유닉스 찐팬 전병수.
아내 이현애입니다.
얼마 전 유닉스 인스타그램에서 최장수 드라이어 컨테스트를 연다는 소식을 보게 되었어요.
35년을 함께한 이 드라이어를 자랑 좀 해야겠더라고요.
그때는 회사에서 직원들의 생일을 챙겨주는 게 흔치 않았어요. 그런데 이 유닉스 드라이어를 생일 선물로 준 겁니다. 그때는 마냥 좋아서 매일 사용했는데 돌이켜보니 총각 시절을 거쳐 신혼생활 때에도 우리 아이들을 키울 때에도 새삼 함께한 추억이 참 많은 듯해 아직도 애착이 많이 갑니다. 그런데 오늘 최신 제품으로 스타일링을 받아보니 정말 좋습니다. 감회가 새롭네요. 이렇게 좋은 기회로 평소와 다르게 좀 꾸며봤는데 괜찮습니까? 35년 전 인연으로 유닉스의 47주년을 함께 기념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. 앞으로도 좋은 제품으로 오랫동안 사랑받길 바랍니다.
유닉스 47주년을 축하합니다.
유닉스 47주년을 축하합니다.